일본 근대화의 기수 하광용. 프롤로그. 역사적으로 중국은 한국을 한 수 아래로 봐왔습니다. 우리는 일본을 그렇게 봐왔습니다. 나름 서로 그것을 인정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 역방향으로 일본은 우리를 한 수 아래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은 조선을 한 수 아래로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명나라인 중국과는 비겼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 후 일본은 19세기 말부터 우리도 따돌리고 중국도 따돌렸습니다. 이런 반전은 일본이 가장 먼저 근대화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어떻게 근대화를 이루었고 선진국이 되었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주요 인물 중심으로 10개의 토막으로 나누어 사회에 걸쳐 써보렵니다. 제 좁은 시각의 이야기입니다. 연재 순서. 후쿠자와 유키치 마이너스 탈아론 대정봉환 마이너스 메이지 유신 사카모토 료마 마이너스 삿초동맹 유신 3걸 마이너스 개혁과 갈등 폐번치현 마이너스 야마구치현 하기 요시다 쇼인 마이너스 존왕양 이론 정한론 군국주의자들 마이너스 태평양전쟁 더글라스 맥아더 마이너스 연합국 최고사령부 일본 근대화 마이너스 미국 일본 선진화 마이너스 미국. 일본의 근대화는 1853년 일본 앞바다에 출몰한 검은 배에서 출발합니다. 그 배를 보고 각성한 사상가와 행동가들이 근대화를 위한 이론을 정립하고 행동을 개시함으로써 유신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1. 후쿠자와 유키치 마이너스 탈아론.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근대화가 되었고 가장 먼저 선진국이 된 국가입니다. 통상 사가들은 메이지 유신이 일어난 1868년을 그 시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일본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의 다른 국가들을 한 수 아래로 보고 침략과 약탈의 만행을 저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우월감과 자신감은 당시 아시아의 대국인 중국의 청나라와 1894년 벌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로부터 정확히 10년 후인 1904년 유럽의 대국인 러시아에게도 승리하며 절정에 달합니다. 전쟁의 이름은 청일과 러일이지만 둘 다 조선을 놓고 우리나라 한반도에서 일어난 남남끼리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게 일본은 19세기 말과 20세기 초를 연이은 승전보로 장식하며 대망의 20세기를 축제 무드로 시작합니다. 이제 그들의 눈에 아시아의 국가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그리고 이후 혁명으로 새로 일어난 소련 정도가 그들의 경쟁국으로 보여졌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서세동점으로 서양의 제물로만 여겨졌던 동양의 동쪽 끝, 거기에서도 바다 건너 섬나라인 일본이 구미 열강들과 동등한 테이블에 앉는 국가가 된 것입니다. 사실 러시아를 제외하고 그 자리에 캐나다만 들어가면 그로부터 100여 년 후인 지금 선진국의 대표격이라 불리는 G7과 같은 멤버라 하겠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세계 탑 선진국의 리스트는 별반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계몽 사상가로 사학 명문 게이오 대학을 설립한 교육가이기도 한 후쿠자와 유키치는 1885년 그가 창간한 지지신보에 게재한 탈아론이라는 사설을 통해 일본이 가야 할 길을 제시합니다.
भाई Hindi paper, English paper भैया।
요약하면 서구 열강의 침입으로 아시아에서 중국이나 조선은 어차피 독립을 유지할 방법이 없어 국토가 분열될 것이니 일본은 아시아에서 벗어나 문명 대국인 서구 국가와 어깨를 나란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선이나 중국의 개화를 기다려 함께 가기엔 여유가 없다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그들을 이웃나라라고 특별히 대우하지 말고 서구 국가들이 대하듯 일본도 그렇게 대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선과 중국을 가리켜 동방의 나쁜 친구들이니 이제 그들을 사절하자며 그의 탈아론은 끝을 맺습니다. 일본의 탈아론을 주장한 후쿠자와 유키치 1835만 1901. 한마디로 일본은 이제 아시아의 일원에서 벗어나 서구 문명국가의 일원으로 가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이었던 아시아 인접 국가들은 어차피 서구 열강의 먹이가 될 터이니 남이 먹기 전에 일본이 먼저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주장대로 이후의 역사는 실제 그렇게 진행되었습니다. 탈아론을 주장하기 1년 전인 1884년까지는 김옥균을 비롯한 조선의 개화파가 벌인 갑신정변의 조력자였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정변이 실패하고 조선이 다시 청나라로 기울자 더 이상 함께 가기 힘들다고 단정해서 내린 선언입니다. 그렇다고 갑신정변이 성공했다 해서 일본의 대조선 정책이 바뀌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성공했다면 일단 만주국 같은 일본의 괴뢰국가를 한반도에 세웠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후쿠자와 유키치의 탈아론 전까지는 조선을 침략한다는 정한론이 힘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일본 보수 우익의 시조이자 메이지 유신의 스승인 요시다 쇼인이 1850년대 이론적으로 정립한 정한론은 현실 정치에선 유신 3걸 중 한 명인 사이고 다카모리가 1873년 조선을 치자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유신 3걸인 오쿠보 도시미치와 기도 다카요시 등의 반대에 의해 정한론은 꺾였습니다. 이와쿠라 사절단의 일원으로 구미 선진국을 견학하고 온 그들이 유신 상황에서 지금은 내치에 전념해야 할 때라는 주장을 편 것이 더 힘을 얻은 것입니다. 그 사이고 다카모리의 죽은 정한론이 12년 후 후쿠자와 유키치에 의해 아시아를 벗어나자는 더 확대된 탈아론으로 진화되어 부활한 것입니다. 물론 일본은 사이고 다카모리의 조선 정벌 불발로 실각후 실권을 잡은 오쿠보 도시미치의 주도하에 1874년 대만을 정벌하고 1875년 운요호로 조선의 강화도를 공격해 강화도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정한론의 서막을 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선 침략의 전초 단계이지 사이고 다카모리가 주장한 것과 같은 전면 전쟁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그는 메이지 유신으로 인해 실직한 사무라이의 일자리 마련을 위해서도 조선 침략을 주장했습니다. 그 300여 년 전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비슷한 생각을 한 것입니다. 대정봉환 마이너스 메이지 유신. 메이지 유신은 간단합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1603년 천하를 통일한 후부터 그간 사무라이들이 갖고 있던 정권을 1867년 본래 주인인 천황에게 돌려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생각보다 간단히 성사되었습니다. 그전까지 일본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정권을 잡은 후 새로 에도 도쿄에 터를 잡은 막부바쿠의 지도자 쇼군이 최고 실력자였습니다. 막부는 야전 지휘관의 장막을 뜻하지만 일본에서는 정치적 권력까지 가진 쇼군의 정부를 칭합니다. 당시 천황은 일본의 옛 수도인 교토에 거주하며 상징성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즘 도쿄에 거주하는 일본의 천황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칼찬 무사들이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후 일본을 지배해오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세상은 변해 칼이 아닌 신식, 총과 대포로 무장한 서구 열강들이 일본 앞바다에 출현해 문을 열라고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1853년 에도 앞바다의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한 미국의 페리 제독이 이끄는 흑선 함대의 출현은 그들을 꽤나 놀라게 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인재들이 출현하기 시작합니다. 흑선 함대의 출현을 이전과는 다른 국가적인 위기라고 본 선각자들입니다. 그들은 사무라이의 캡틴인 쇼군이 지배하는 정치체제로는 격변의 시대를 감당할 수 없다고 보고 존왕양이라는 기치하에 무사계급이 차지한 정권을 천황에게 다시 돌려주자는 대정봉환을 추진합니다. 존왕양이 왕인 천황을 옹립해서 오락해인 서양의 외세를 물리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조선의 대원군이 실시한 쇄국정책과는 다른 것입니다. 절대 권력자인 중앙막부의 쇼군에서 그 쇼군에게 충성을 맹세한 지방 행정구역인 번의 영주인 다이묘로, 그리고 그 다이묘에게 충성을 바치는 상급무사와 그 아래 하급무사로 연결된 봉건주의 시스템으로는 개혁이 불가능하다고 보고 천황 중심의 강력한 왕정으로 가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외세와 맞서 싸우고 물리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위에서 간단이란 표현을 썼듯이 생각보다는 쉽게 성공하였습니다. 고려말 마지막 왕인 공양왕이 조선의 첫 왕 이성계에게 마지못해 선양의 형식으로 곱게 정권을 넘기듯 마지막 쇼군인, 아니 마지막 쇼군이 되어버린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큰 정권을 돌려주는 대정봉환에 순순히 응한 것입니다. 264년 전 그의 선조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두견세가 올 때까지 집요하게 기다리며 전설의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물리치고 장구한 인내 끝에 쟁취한 권력을 그렇게 허망하다면 허망하게 내려놓은 것입니다. 대정봉환에 응한 마지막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 1837만 1913. 그렇다고 막부와 존왕양 입하 간 충돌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대정봉환 과정에서 중앙막부의 사무라이들과 혼슈급 조슈번의 영웅 다카스기 신사쿠가 창설한 민병대 간 2차에 걸친 전쟁인 조슈정벌이 있었고, 대정봉환이 이루어지고 나서도 도쿠가와 가문에 끝까지 충성을 맹세한 막부군과 반막부군 간에 일어난 보신전쟁이 있었습니다. 막부 잔존 세력들은 북쪽 바다 건너 홋카이도까지 밀려나 야경이 아름다운 항구 하코다테에 1869년 에조공화국이란 일본 최초이자 마지막인 5개월짜리 공화국가를 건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메이지 유신이라는 역사적 사건의 크기에 비해선 미미한 충돌이었습니다.
저로선 메이지 유신에서 이 점이 가장 놀랍습니다. 쇼군은 전국의 정권과 군권을 쥔 총사령관이니 죽기 살기로 반대파를 제외한 전국 모든 번들의 다이묘와 그들 휘하 군사들을 소집해 끝까지 존왕양 이파와 크고 집요하게 붙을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과거 전국시대 말 천하 패권을 놓고 일본의 모든 다이묘들이 둘로 갈라서서 일전을 벌인 그의 선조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동군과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 히데요리의 서군 간에 벌인 1600년 세키가하라 전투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과거 역사에서 숱하게 보았고 오늘날에도 보듯 정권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기에 그렇습니다. 1867년 30세의 젊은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는 대세로 부상한 존왕양 이론자들의 설득과 권유로 대정봉환에 응했습니다. 교토에서 소환한 17세의 어린 메이지 천황에게 정권을 넘긴 것입니다. 이로써 1603년 세워진 일본 세 번째 막부 정권인 도쿠가와 막부가 끝남과 동시에 1192년 가마쿠라 막부로부터 시작되어 700여 년을 이어온 일본의 막부 체제는 영원히 열도에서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일본이 시작된 것입니다. 메이지 유신으로 변모한 메이지 천황 1852만 1912. 여기엔 국가의 위기 앞에서 소탐대실 않겠다는 실리를 앞세운 냉정한 일본의 국민성도 한몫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물론 시대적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 마지못해 내려놓았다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거기에 마지막 쇼군의 판단 미스도 있었습니다. 그는 그래도 새 시대 천황체제 하에서 2인자로 자리를 지킬 줄 알았으니까요. 그래도 대정봉환 직전 교토에서 마지막 쇼군인 그가 당시 그곳에 체류하던 40여 개 번의 중신들을 불러 모아놓고 격렬한 토론 끝에 대정봉환을 결정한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라 하겠습니다. 오죽하면 일전을 준비 중이던 삿초동맹의 반막 부파들이 쇼군의 대정봉환 결정을 의심해하며 허탈해할 정도였으니까요. 마지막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는 20세기 초 사면되어 공작 작위를 받고 유유자적 즐기며 당시로는 천수인 76세까지 살다 죽었습니다. 그를 타도한 메이지 유신의 주역들이 20세기 전에 모두 요절한 것과는 대조적이라 하겠습니다. 대정봉환 상상도. 하광용은 대학 졸업 후 오리콤, 이노션 등에서 광고인 한 길로만 가다가 50세가 넘어 글을 쓰기 시작했다. 세상사 이때 저때 이곳저곳 이것저것 이 사람 저 사람에 대한 인문학적 관심이 많다. 박학다식한 사람은 깊이가 약하다는 편견에 저항한다. 그래서 그는 르네상스적 인간을 존경하고 지향한다. 박학과 광고는 어찌 보면 넓다라는 측면에서 동일성을 지닌다. 최근 지명에서 이순으로의 기행이라는 인문교양 에세이집을 출간한 그는 태평양 인문학교실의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다. 변화의 시대엔 그 물결을 먼저 타는 인물들이 출현합니다. 평화 시기엔 영웅목걸이 등장하기 힘들지요. 우리가 그나마 알고 있는 일본 역사 속 인물들은 전국시대 3인방이 활약했던 그 시기에 그리고 그때 세워진 도쿠가와 막부를 붕괴시킨 메이지 유신 전후의 인물들일 것입니다. 3. 사카모토 료마 마이너스 삿초동맹. 메이지 유신을 주도한 사람들, 그들도 사무라이였습니다. 구체제 하에서 살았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각자 그룹을 마지막 사무라이라고 부릅니다. 후대의 영화 제목으로도 사용되어지는 호칭이지요. 이들 중 대다수는 개혁과 혁명의 뜻을 품은 하급 무사들이었습니다. 앞에서 등장한 유신 상고를 비롯해 당시 혜성처럼 나타난 많은 인물들이 있었지만 그보다 앞서 유신의 불을 점화하고 일본 전역을 돌며 들불처럼 퍼져나가게 한 이는 사카모토 료마라는 이상가입니다. 사카모토 료마, 그는 아사히 신문의 여론조사에서 일본 1000년 역사 중 가장 존경하는 영웅 1위로 뽑힌 기적의 인물입니다. 그때 그의 밑으로 상위권에 순차적으로 뽑힌 인물은 오다 노부나가, 도쿠가와 이에야스, 다나카 수상 순이며 우리 안중근 의사에게 살해당한 이토 히로부미도 9위에 랭크되어 있었습니다. 우리에겐 덜 알려진 그가 1위로 뽑힌 것은 의외라 하겠습니다. 일본인들은 오늘날 일본을 있게 한 결정적 분기점인 메이지 유신을 있게 한 그를 단연코 1등이라 생각하나 봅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도 그의 방에 초상화를 걸어둘 정도로 가장 존경한다고 밝힌 인물입니다. 메이지 유신의 1등 공신으로 평가받는 사카모토 료마, 1835만 1867. 사카모토 료마는 일본의 비주류 지역인 시코쿠의 도사번 출신으로 그의 고향은 오늘날 고치현에 해당됩니다. 그는 청운의 꿈을 품고 에도 유학 중 앞바다에 떠있던 미국의 흑선함대를 보게 됩니다. 그는 그것을 보고 놀랐던 많은 일본인들 중 가장 예지력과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흑선 목격은 일본이 구미 선진국가 같은 미래로 가기 위해서는 막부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된다는 당위성을 더욱 강하게 만든 일로 그는 그때부터 왕정 복고를 위한 대정봉환을 위해 목숨을 바칩니다. 그것의 평화적 해법으로 그는 각 지방번의 실력자 다이묘들을 찾아다니며 막부 정권 종식의 필요성을 집요하게 설득합니다. 이러한 노력 끝에 그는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조슈번과 사스마번을 뭉치게 한 삿초동맹을 성사시킵니다. 조슈번은 오늘날 혼슈 끝 야마구치현, 사스마번은 그 아래 규슈 끝 가고시마현의 옛 지명입니다. 이 두 번은 중앙막부와도 각을 세웠지만 그 이전 조슈번은 1863년과 1864년 서구 연합국과의 시모노세키 전쟁에서, 사스마번은 1863년 영국과의 사스-A 전쟁에서 패해 그 신문명과 신무기의 뜨거운 맛을 경험해 누구보다도 개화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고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조슈번과 사스마번은 이렇게 중앙막부와는 별개로 외세와 전쟁까지 치를 정도로 강성 지역이었는데 특히 조슈번은 그 이전부터 막부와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됩니다. 삿초동맹 1866으로 대정봉환을 성사시킨 주력 세계지역. 그 틈을 사카모토 료마가 비집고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도 강대강의 동맹이라 쉽지 않았으나 설득의 달인인 사카모토 료마의 중재로 조슈번과 사스마번은 역사적인 삿초동맹을 맺게 됩니다. 이 사건이 역사적이라 하는 것은 삿초동맹으로 인해 대정봉환의 길이 활짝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그 둘의 연합은 중앙막부가 긴장할 만큼 위협적이었습니다. 이미 이전 두 번에 걸친 중앙막부의 조슈정벌에서 조슈의 영웅 다카스기 신사쿠가 창설한 민병대에게 이전 전패를 당해 신세를 구긴 막부였습니다. 다카스기 신사쿠의 민병대는 철저한 신분제 하에 사무라이들로만 구성된 기존 막부의 군대와 달랐습니다. 막부 체제 하에서 무사 계급만 군인이 될 수 있었지만 그의 군대는 이런 계급과 신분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오죽하면 전국시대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군인이 될 수 없던 일반 농민들은 도시락을 싸들고 가 전투를 구경했다고 합니다. 도시락을 까먹으며 동군 이겨라 서군 이겨라 하며 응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카스기 신사쿠의 군대는 일반 하급 사무라이들과 자원한 농민, 상인 등의 하층민들을 섞어 평등하게 구성된, 그래서 기병대라 불린 당시로선 일본에서 가장 앞선 신식 군대였습니다. 사스마번은 이들이 조슈정벌에서 막부에게 연거푸 승리한 결과를 보고 조슈번과 손을 잡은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카스기 신사쿠의 사전정지 작업과 사카모토 료마의 본 작업으로 역사적인 삿초동맹은 성사되었습니다. 대세가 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삿초동맹의 한 축인 사스마번엔 유신 삼걸인 사이고 다카모리와 오쿠보 도시미치란 걸출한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축인 조슈번엔 또 한 명의 유신 삼걸인 기도 다카요시와 조슈정벌의 승리를 이끌어낸 다카스기 신사쿠가 있었습니다. 유신 삼걸은 나중엔 조선 정벌과 대만 정벌에 대한 이견으로 분열되고 세인안전쟁까지 치르지만 메이지 유신 초기에 국정을 이끌고 근대화 정책의 기틀을 세우는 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다카스기 신사쿠는 폐결핵으로 유신 1년 전 대정봉환을 목전에 두고 28세의 젊은 나이에 요절했습니다. 요시다 쇼인의 수제자였던 그가 좀 더 살았다면 유신사걸이라 불렸을 인물입니다. 기병대를 창설하여 조슈정벌을 승리로 이끈 다카스기 신사쿠 1839만 1867. 이렇게 지역도 다르고 개성도 강한 인물들의 연합을 사카모토 료마가 이끌어낸 것입니다. 삿초동맹 이후에도 그는 여러 다이묘들을 찾아다니며 대정봉환을 향한 치밀한 작업과 일본의 근대화를 위한 정책 수립에 골몰합니다. 근대적인 일본 해군의 창설, 양원제 의회제도 등이 모두 그의 아이디어였습니다. 마지막 쇼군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꼼짝 못하고 무혈로 정권을 넘기게 하게끔 작업을 이어간 것입니다. 1867년 교토에서 대정봉환을 굳힌 쇼군의 마지막 회의에서 그것을 결정적으로 종용한 인물도 사카모토 료마의 고향인 도사번 출신의 중신이었습니다. 그는 사카모토 료마의 조언대로 했을 뿐이었습니다. 이렇듯 그가 없었다면 일본이 양분되어 도쿠가와 막부파와 존왕양 이파 간 대규모 유혈, 전면전이 벌어졌을지도 모를 사건이 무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피를 한 방울도 안 흘렸다는 것은 아니겠지요. 결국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대정봉환을 위해 처음부터 계획대로 차곡히 밟아 간 사카모토 료마의 작전은 성공하였습니다. 1867년 10월 그를 비롯한 존왕양 이파가 열망하던 대정봉환이 결정되고 그에 따라 교토에 머물던 메이지 천황이 에도로 입성해 이듬해인 1868년 4월 완전한 왕정복고가 이루어졌습니다. 메이지 유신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카모토 료마는 역사의 수레바퀴가 긴박하게 돌아가던 그때인 1867년 11월 반대파로 추정되는 자객에게 암살되어 유신의 시작은 못 보고 죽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 32세였습니다. 황골탈퇴한 모습으로 드라마 료마전에 출연한 료마 후쿠야마 마사하루 NHK 2010.